육십 대 이후 몸이 좋아지는 음식 열 가지. 육십 대 이후 계단이 두려워지셨나요? 무릎이 욱신거리고 앉았다 일어날 때 뻣뻣해지고 걸을 때마다 작은 통증이 따라붙습니다. 나이 들어서 당연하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관절 건강은 관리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관절이 아프다는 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연골이 닳고 염증이 쌓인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회복은 시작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 모두를 건강하게 만듭니다. 육십 대 이후 관절을 살리는 식단 열 가지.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첫 번째, 연어. 연어에는 오메가쓰리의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관절 속 염증을 줄이고 연골 손상을 예방해주는 자연 항염 물질이죠. 주 이 회에서 삼 회 구이나 찜으로 섭취하면 좋습니다. 두 번째, 닭발. 많은 분들이 모르지만 닭발은 천연 콜라겐의 보고입니다. 관절의 윤활 기능을 유지하고 연골의 탄력을 지켜주는 데 탁월하죠. 매운 양념보다는 간장 베이스나 삶아서 드세요. 세 번째, 브로콜리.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관절 염증을 완화하고 조직 손상을 막아줍니다. 볶음, 나물, 샐러드로 다양하게 활용하세요. 네 번째, 두부. 식물성 고단백 식품으로 근육과 뼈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특히 근육은 관절의 부담을 덜어주는 든든한 지지대입니다. 다섯 번째, 올리브유. 올리브유에 포함된 폴리페놀은 관절의 뻣뻣함과 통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샐러드 드레싱이나 볶음 요리에 활용하세요. 여섯 번째, 마늘. 천연 항염식품으로 염증 유발 물질의 생성을 억제합니다. 매일 한두 쪽씩 섭취하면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 귀리. 귀리는 복합 탄수화물로 혈당을 안정시키고 염증 반응을 줄입니다. 흰 쌀밥 대신 귀리밥으로 바꿔보세요. 여덟 번째, 시금치. 비타민 K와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뼈와 연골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국, 나물, 샐러드에 다양하게 활용하세요. 아홉 번째, 녹차. 카테킨 성분이 관절 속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해줍니다. 하루 두세 잔의 녹차를 습관으로 만들어 보세요. 열 번째, 미역국. 요오드와 칼슘이 풍부해 갑상선 건강과 함께 뼈, 연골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소고기 미역국이나 참기름에 볶은 미역국이 좋습니다. 이 음식들은 단순한 한 끼가 아닙니다. 무릎, 허리, 손목을 지키는 매일의 방패입니다. 관절은 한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그러니 작은 불편이라도 방치하지 마세요. 바쁜 하루라도 관절을 살리는 음식 한 가지라도 꼭 챙기세요. 작은 변화가 쌓이면 십 년 후 나는 지금보다 훨씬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한 스푼, 튼튼 한 스푼입니다.